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 전체적인 지금 최근에 있었던 그런 시장에 대해서 좀 더 시황 체크를 해볼 예정이고, 어, 최근에 지금 증시 자체가 굉장히 폭락을 많이 했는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지금 금요일 시장에서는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와준 상태인데, 지금 이런 시장의 행보에 대해서 조금 더 어떤 식으로 이렇게 움직여져 왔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상황에 대한 해석을 좀 더 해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서는 지금 현재 미국과 한국의 이런 기준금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이 기준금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그런 금리 인상이나 이런 것들도 어떻게 이렇게 좀 흘러가게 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 시황 체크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시장은 이제 최근에 유월 동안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가져온 모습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 일주일부터 한 이 주일 동안은 계속해서 큰 폭으로 하락을 하게 되면서 시장이 지금 이천삼백 선도 이제 돌파를 하고, 그리고 굉장히 많이 힘든 시장을 많이 겪어왔습니다. 그러다가 금요일 시장, 이십사 일 금요일에는 이제 기술적 반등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일단은 기술적 반등에 성공하긴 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 점 이육 퍼센트, 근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오 퍼센트가량 이렇게 기술적 반등에 성공한 모습이지만, 그동안의 낙폭이 굉장히 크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의 기술적 반등이 앞으로도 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그런 것들에 대한 행보를 지켜보는 게 중요합니다. 미장 같은 경우도 최근에 어느 정도 이제 하락폭을 좀 줄이고 이제 양봉을 띄우다가 기술적 반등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이제 에스앤피 같은 경우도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전부 다 지금 어느 정도 반등에는 성공한 모습이지만, 지금까지 하락폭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정말 이제 적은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술적 반등이 앞으로 어떻게 이어갈지가 어, 다음 주 증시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그동안에 이런 하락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제 살펴보자면은, 자, 일단 우리 시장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유월 달에 가장 먼저 있었던 일이 바로 이제 금리 인상이 진행이 되는 그런 시점이 있었는데, 근데 그 금리 인상을 단행하기에 앞서서 바로 나왔던 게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죠. 네, 소비자 물가지수가 사십일 년 만인가 거의 최악으로 이렇게 최고치로 이제 나오게 되면서 미국의 금리 인상도 원래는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이런 소비자 물가지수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가속화되고 있다라는 지표가 나오게 되면서 이제 연준에서는 그런 금리 인상을 빠르게 진행을 해야겠다, 좀 더 과감하게 진행을 해서 인플레이션을 빨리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를 갖다가 이제 인상을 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미국의 기준금리는 일 점 칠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빠르게 이제 빅스텝을 밟게 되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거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제 발표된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이제 폭락을 하고 있죠.
그 말은 즉슨 뭐냐? 정말로 지금 이 시장이 경기 침체라는 우려는 있었지만 그동안에 확신이 없었는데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금리 인상이나 이런 것들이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그만큼 겨-, 물가는 올라가는데 경기 자체는 침체되고 있다라는 그런 지표들이 계속해서 나오다 보니까 아, 지금 시장이 정말로 경기 침체에 대한 이런 시그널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구나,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감으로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것과 앞서서 이제 똑같이 지금 시장의 하락함에 따라서 똑같이 약간 신용매매나 이런 것들 했는 사람들, 그런 것들이 반배매, 반대매매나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서 좀 더 하락을 많이 나온 그런 부추긴 상황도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전체적인 큰 시장으로 봤을 때는 정말 그런 경기 침체에 대한 이런 우려감이나 이런 것들이 시장을 크게 다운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연준에서는 미국 시장은 버틸만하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은 지금 굉장히 견조하기 때문에 지금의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이런 경기 침체나 이런 것들은 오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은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잡아가고 있는 과정이고, 곧 있으면은 이 인플레이션이 이제 잡힐 그런 이제 이제 마지막 상승 여력이 이제 곧 있으면 끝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계속 언급을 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미국 연준에서는 지금 경기 침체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아직까지는 아니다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근데 이미 시장 지표나 이런 것들은 지금 경기 침체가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있는 거를 계속해서 이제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서 연준하고 실제 시장에서 이렇게 말해지는 그런 이제 어느 정도의 괴리감이 존재하게 되었고, 그런 괴리감이 오히려 좀 시장에서 많이 좀 영향을 주게 되었나 싶지 않아요. 네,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근데 지금 최근에 뉴스를 보면은 미국에서 이십삼 일 날 이제 발표를 했는데 경기 침체에 대한 가능성이 어느 정도 이제 존재한다라는 걸 공개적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실제로 언급을 했고요. 그런 부분에서 자반, 여기서는 이제 자산시장 우려가 커진다라고 이제 말은 언급은 되어 있는데, 근데 실제로 이 발언을 하고 나서 증시는 기술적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이십사 일 시장이기 때문에 그 이십삼 일 날 발표가 되고 나서 이십사 일 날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 성공한 모습인데, 그 말은 즉슨 이제 미국 연준에서 이런 자산시장에 대한 이런 이제 침체 얘기나 이런 것들을 인정을 하게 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시장과 실제 사람들이 보고 있는 그런 이제 연준에서의 시선이 괴리감이 좀 더 사라지게 된 거죠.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이제 지금 시장에 대한 지표 자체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시장에 나오고 있는 이제 주, 지수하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지수하고 어느 정도 좀 들어맞는 그런 괴리감이 가까워졌기 때문에 그런 기술적 반등에 성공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시장도 지금 크게 반등에 성공한 모습이고요. 하지만 지금 이 시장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우려감은 가지고 있는데, 일단은 그런 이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괴리감에 대한 그런 이제 종, 이런 차이를 갖다가 좀 더 메꾼 모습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성공했지만 아직까지는 이 기술적 반등이 어떻게 이어갈지를 잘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갖다가 이제 체크를 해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연준이 금리 인상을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좀 더 이제 갈리게 될 텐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지금 이 기준금리부터 해서 이 금리에 대한 이해도를 좀 더 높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최근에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우리나라 지금 한국 기준금리하고 미국의 기준금리가 지금 똑같습니다. 보시면은 한국 기준금리가 일 점 칠오 퍼센트, 네, 똑같습니다. 근데 미국도 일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은행부터 해서 이제 증권 계열에서는 지금 이제 경제에서는 절대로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 기준금리가 절대 같으면 안 된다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어요. 미국하고 한국의 기준금리가 같게 되거나 아니면은 미국이 오히려 더 기준금리가 높아지는 현상을 절대로 이제 막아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뭐 물론 이제 우리가 기준금리를 갖다 이렇게 인상을 하는 데는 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그런 이유도 있고 여러 가지에 대한 그런 이유가 있을 겁니다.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지금 이 시황에서 이 기준금리 자체를 미국보다 우리나라가 그나마 조금 더 기준금리를 더 크게 가져가야 되는 이유는 바로 외부로 자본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쉽게 말해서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기준금리가 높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보다 그 투자 수익률이 더 높다라는 의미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저금을 해놓고 예금을 해놓고 적금을 들면은 그냥 한 일 퍼센트를 가져간다라고 칩시다. 근데 미국에서는 저금이나 이렇게 뭐 예금 적금 이런 것들을 들게 되면은 이 퍼센트의 금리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우리나라 사람들도 아, 미국에 투자를 하는 게 이 퍼센트를 더, 일 퍼센트라도 더 주기 때문에 훨씬 더 이득이구나 하고 미국에다 이렇게 적금이나 예금을 많이 예치를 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에 있는 돈들이 전부 다 달러나 이런 것들로 환전이 되게 되면서 계속해서 이제 외부로 이게 돈이 빠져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원화 가치도 같이 하락을 하게 됩니다. 왜냐? 우리나라에 이런 이제 우리나라 돈이 별로 없고 전부 다 달러가 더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달러로 다 바꾸고 이제 외부로 나가버리기 때문에 결국 우리나라의 돈에 대한 가치는 점점 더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돈이 다 가, 돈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거는 자연스럽게 모든 이런 자산이나 이런 것들의 가치가 같이 떨어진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그런 것들이 가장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수입과 수출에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준금리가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우리나라는 무조건 미국보다는 금리를 높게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미국이 연준에서도 계속 이제 금리 인상 계속 진행을 하고 있었지만은 우리나라에서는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우리나라가 그래도 미국보다는 금리 자체를 좀 더 높게 가져가고는 있었는데, 이번에 미국이 금리 인상을 크게 가져가게 되면서 이제 우리나라 금리하고 똑같아지는 상황이 돼버렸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제 경제 전문가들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지금 우려를 표하고 있는 게, 지금 칠월에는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또 진행을 하느냐 마느냐를 계속 놓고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 금리를 갖다가 계속 이제 따라 올리는 걸 따라가지 못한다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외부로 이렇게 자금이 빠져나가게 될 테고, 결국엔 경기, 우리나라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에서 금리 인상을 체크하는 것이 단순히 이제 그런 미국부터 해서 그런 글로벌 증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경제하고도 굉장히 연관이 있다라는 거 우선은 알아둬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지금 예전에 지금 우리는 이제 코로나 시대로 인한 유동성 장세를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지금 풀려있는 돈이 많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근데 이 시장에 돈이 많은 상황이었다가 지금은 금리 인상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자산 시장부터 해서 요런 이제 풀려있는 유동성을 회수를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대표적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이 바로 금리 인상이고요. 근데 이 금리 인상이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그럼 우리는 지금 이제 금리 인상이 진행되면은 자연스럽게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주식과 같은 이런 투자 자산 요런 곳에 이런 요런 곳에는 당연히 이렇게 좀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알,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그냥 주식이나 이런 투자를 하지 말고 은행에다 예치를 해야 되는가, 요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이 자산이나 이런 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투자 자산에 놔두는 게 저는 오히려 유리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투자를 할지 아니면은 예금이나 적금을 들지를 갖다 결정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이 기준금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준금리가 결국에는 이제 투자 수익률이고, 우리가 투자를 할지 예금이나 적금을 할지 결정을 하는 것에 있어 가지고는 결국에는 그 퍼센테이지를 따지게 돼요. 그러니까 예금이나 적금을 했을 때 만약 이 퍼센트를 준다라고 칩시다. 근데 내가 만약 투자를 해서 이 퍼센트를 못 벌 것 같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예금이나 적금으로 많이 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금이나 적금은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네, 굉장히 안전한 자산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많이 몰리게 되죠. 시황이 안 좋게 되면은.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금리가 한 일 퍼센트라고 칩시다. 일 퍼센트 뭐 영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칩시다. 그러면 사람들이 예금이나 적금을 하기보다는 당연히 영 점 오나 일 퍼센트보다 많이 나오는 투자 수익률을 많이 투자를 하는 그런 부분을 많이 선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 당시에 유동성 장세가 펼쳐졌던 것이죠. 근데 지금 이 시황을 체크를 해보자면은 지금 금리가 내려갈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금리가 내려갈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에서는 인플레이션을 한시라도 빨리 잡아야 되는, 그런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다라는 그 기조를 보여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금리를 갖다가 인상하게 됐고, 그 금리 인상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크게 빅 스텝으로 가게 될 우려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당연히 기준금리가 인상이 된다라는 거는 당연히 이제 당연한 일이고, 그런 당연한 일 속에서 우리가 지금 굳이 은행에다가 이제 돈을 예치를 해서 하기에는 지금의 금리 자체가 굉장히 낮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일 점 칠오 퍼센트일 때 이제 은행에나 이렇게 적금을 예치하는 것보다 나중에 한 이 퍼센트 이상으로 올랐을 때, 그러니까 금리가 오히려 꺾여서 내려가는 시점에 투자를 이런 은행에다 이제 저금이나 적금이나 예금을 해야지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식시장 이런 쪽에도 지금 거래대금 많이 줄었다고는 하지만, 근데 지금 증시 자체가 하락하고 있는 영향도 조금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기준금리가 올라갈 때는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런 돈의 자금이나 이런 것들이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이런 투자 자산이나 이런 곳에는 조금 더 묶여놓은 것도 조금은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시황이 안 좋아서 그렇지. 네. 그래서 금 기준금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봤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은 지금 증시 자체가 떨어졌던 거는 결국에는 경기 침체가 되느냐에 대한 그런 우려감 플러스 지금 연준에서 보고 있는 그 경기 침체에 대한 그런 시각 자체의 괴리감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증시 자체가 좀 많이 하락했는 모습으로 보이고, 지금 증시 자체가 지금 기술적 반등에 성공한 이유는 연준에서 이런 경기 침체에 대한 가능성을 인정을 함으로써 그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시각과의 괴리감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에서 맞아 떨어지게 되면서 기술적 반등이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적 반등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이제 이 기술적 반등의 이런 포인트에 따라서 얼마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할지 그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칠월에 금리 인상이나 이런 것들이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에 따라서 조금 더 이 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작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금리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결국에는 우리나라 금리가 미국 금리보다 훨씬 더 높아야지 외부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자본이 적게 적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 유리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금리는 미국보다 훨씬 더 많이 금리 인상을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알아둬야 되고, 그리고 지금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은행에 돈을 예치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다. 지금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금리 인상에 대해서. 그러면 앞으로 좀 더 이제 시장에 대해서 조금 더 예측을 많이 해보자면은 앞으로 시장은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합니다. 그리고 칠월에도 아마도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은 미국에서는 지금 인플레이션을 빨리 잡아야지 증시도 안정이 되고, 그리고 증시 안정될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 자체가 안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인플레이션 잡기 위해서는 일단 금리 인상을 계속해서 시도를 하고, 그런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이제 뭐 경기가 어느 정도 침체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능성 열어두더라도 결국에는 금리 인상을 할 겁니다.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 기조 자체를 이제 뽑아내야 되기 때문이죠. 그런 부분에서 시장이 변동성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둬야 되고, 그리고 이제는 저는 생각을 하지만 앞으로의 좀 더 하락이 올 것 같긴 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하락은 좀 더 올 것 같은데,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일월 달에 금리 인상에 대한 이런 이제 시그널로 인해서 이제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지만 한 세 달에서 네 달 동안은 다시 이렇게 횡보하는 장을 거쳐왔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 시장도 확실하게 말하자면은 계속해서 하락을 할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다시 좀 더 박스권 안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봅니다. 근데 그게 앞으로 금리 인상에 대한 워낙 이런 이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근데 지금 이 기술적 반등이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네, 정말 확실한 포인트에서 잘 나온 것 같고, 기술적 반등을 통해서 어느 정도 좀 단기 단기적으로 좀 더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이제 정말 그냥 조금씩 조금씩 계속 사들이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지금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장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단기적으로 계속 접근을 한다라면은 지금처럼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시점부터 해서 그 박스권 장세를 잘 활용을 한다면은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테마 자체도 지금 그렇게 적진 않지만, 예, 그냥 많진 않은 상황이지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아예 없는 것도 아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테마 자체도 조금 더 잘 파악을 해서 접근을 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수익도 날 수 있는 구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체크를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칠월 달에 이제 앞으로 이 기술적 반등을 잘 이어갈 수 있는 장이 나올지, 그리고 시황 자체가 어느 정도 안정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이슈들이 많이 나올지를 좀 더 주목해야 된다고 좀 봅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부터 해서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 앞으로 지금 증시 자체 굉장히 안 좋고 지금 경기 자체도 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어, 좀 종목별로 이런 이제 산업별로 이렇게 얘기를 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이런 이제 시황 자체를 많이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시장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시황 자체가 좋아져야지 어느 정도 시장 자체가 반등을 할 수 있고, 그 반등을 하는 그 장세 속에서 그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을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당분간은 이렇게 시황 체크가 계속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내용이 어느 정도 많았는데 뒤에서 이렇게 또 정리한 내용들을 한번 체크하면서 이렇게 좀 더 공부할 수 있는 시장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